Labeling. 자, 여기 이렇게 포트가 다 써있죠?
아,
자, 1번을 뭐라고 바꾸시고 싶으세요?
음.
인풋 1번이라고 돼 있는 걸?
아, 아, 저희 나중에 방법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네, 뭐 여기서 제가 바꿔볼게요. 한글도 되거든요. 카메라 1, 뭐 2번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서 카메라 2 바꾸고 카메라 3 바꾸고 카메라 4 5번이 자막 필 6번이
음, 오케이. 5번이 키고 6번이 실인데.
아 맞다 죄송합니다.
음.
<laughs> 이거 자막 키 6번이 자막 필 얘는 안 쓸 거고 9번이 뭐 방송실 PC 9번에다 꽂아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어떻게 할- 그게 나 나중에 바꾸시면 되니까요.
네. 나중에 바꿀게요.
네.
방송실 PC 여기는 뭐 예비 없죠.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꿀게요. 그럼 이름이 바뀌면 이 레이아웃은 이렇게 고를 수
와,
음,
있는 게 이 정도거든요.
있네.
네,
<laughs> 원하시는 게 없죠?
네.
그거 정도?
네. 그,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게,
여섯, 여섯 번째 게 괜찮겠다.
그럼 이제 multi-view로, 네?
음?
여섯 번, 아니에요.
이게 제일 무난한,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성격이 좀.
네.
근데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네. 그럼 여기
지금 제일 음,
여섯 번째.
와서 지금 바뀌어 있는 게 보이시죠?
기본이니까.
네.
네.
근데 지금 input 7, 8은 계속 들어와 있잖아요.
네.
네.
바꿔줘야 되는구나.
얘를 바꾸고 싶으면 얘를 클릭하셔서 내린 다음에
다른 걸로.
음,
제가 아까 방송실 PC
네.
네.
음,
그럼 바뀌어요, 여기로.
음,
어,
그리고 8번도 예비 바뀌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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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가- 밑에 여기 그 회색 띠가 있잖아요. 카메라라고 써 있는 거에
네.
네.
이걸 없애고 싶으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텍스트만 나오거든요.
음,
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것도 preview PGM 이건 이게 보이는 게 좋으실 거예요. 이거는
음,
네.
글씨는. 그리고 이제 매핑 이제 화면은 바꿨고 매핑은 지금 얘네가 9번, 10번 버튼이거든요, 원래.
네.
근데 7번, 8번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자 1번 버튼, 2번 버튼, 3번 버튼, 4번 버튼, 5번 버튼, 6번 버튼, 7번 버튼 지금 얘로 돼 있잖아요.
네.
얘를 얘로
음.
네.
바뀌었죠.
네.
8번은 지금 얘로 돼 있는데 얘로
네.
음.
간단해요. 대신 원래 9번 돼 있던 게 지금 얘로 다시 중복으로 선택되니까 얘를 비어있는 놈으로 8번도 지금 얘로 돼 있으니까 이놈으로 이러면 끝나요.
음, 네.
그럼 버튼 할당이 다 된 거고 이제 저장. 저장은 보통 날짜로 많이 하시거든요. 0228 저장.
네.
응? 네, 그러면 이걸 빼셔서
된 거예요?
USB를요?
USB 빼요.
잠시만요. USB를
그 맨 마지막에 이미지라고 있었던 게 있는데 그건 뭐예요?
이미지를 여기다가 좀 넣을 수 있어요.
어디예요?
근데 이 PC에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그냥 빈 화면에 이미지를 넣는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의미 아니에요.
아니 그 보면
저기, 저 이미지.
버튼 보시면 이 미디어 1이 지금 이게 Shift 누르면 그 다음 9번이 되거든요.
음,
PGM에서
아, 네.
1번부터 8번 버튼이 8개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9번을 선택하려면 그 우측에 Shift를 누르면 9번이 돼요.
네.
네.
그럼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이거 미디어 1이라고 뜨죠.
네.
14번 미디어 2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는 건데요.
네.
여기다 누는 거를 뭐 이미지 눌러서 이제 원하는 이미지를 뭐 얘 12개까지 넣을 수 있는데 요거 클릭해서 이제 이미지를 넣을 수 있어요.
음.
뭐 뭐가 네 그냥 하고 저장하면 거기 이 뭐 이미지 one 슬롯부터 12 슬롯까지 12개까지 넣을 수 있어요.
음,
그냥 상시,
아, 음,
넣으셔서 저장하시면
상시 이미지 만드는 개념이라고 보면 되나?
네? 제가 그럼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미지를
어디 이미지를 넣는
이 화면에 이미지 하나를 넣는 거죠.
뭐 이, 이걸 하나 넣어볼게요.
네.
이거를 저장. 그러면 같은 편이 예. 그럼 이, 요 지금 이미지 1이라는데 제가 이 손 모양을 넣어놨어요.
네.
그리고 저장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걸 빼서 자, 지금 다시 화면 보여주셔야 돼요. 빼셔서 USB를 빼서
USB 빼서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심어줘야 되는구나.
그걸 뺀 거예요?
네, 거기 뒤에 보시면 USB 포트가 하나 있어요.
어.
저 LCD 화면 왼쪽에 있어요. LCD 화면 왼쪽 부분에.
이, 이쪽에 있나 보다. 여기 어디에 거기 있나 음, 밑에, 밑에.
네, 이쪽에
거기 USB 포트가 하- 딱 하나밖에 없어요. 꽂으셨나요?
자막기를 통, 자막?
네, 꽂았습니다.
네.
네, 그럼 메뉴 누르시면 USB라고 있죠. 네. 그러면 저기 로드 데이터 돼 있는데
음.
없는데?
예.
잠시 아직 너무 빨리 했나봐요. 아직 안 떴는데 다시 메뉴 누르시고요. 네, USB
음. 데이터.
Load data.
저, 저쪽 걸로,
다시 한번 뺐다 한번
이거 맞아요?
저쪽 걸로 옮겨볼까?
보시고 메뉴 다시 누르시고요.
아까 그거 아니에요?
메뉴.
아니, 아까 이쪽으로 옮겨서 확인했는데.
이쪽으로 옮겨서 다 했잖아.
음. 저장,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네.
됐다.
이거, 이걸 한번.
네.
여기다 저장했는데?
예, 저 저장한 게 저건데?
근데 저,
음.
아니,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없네.
이거는 없으니까 파일이 놓은 게.
어,
예, 걔는
아까 저장 안 된 거 아니에요?
어, 저장한 파일이
저장한 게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 이게, 이게 맞는데?
없으니까.
근데 안 떠니까.
아, 두 개를 동시에 넣어서
어,
좀 기다렸다가, 자, 한
실행시켜서 저장을 다른 데다 한 거예요?
네, 다
5초.
음, 좀 전에,
네, 이제 메뉴 USB 한번 눌러보실게요. 이제 로드 데이터.
자,
떴다.
떴다.
아, 좀
네, 떴죠?
떴다, 이제.
오래, 좀 있어야 되는구나.
이제 누르고, OK 한번 해보세요. 그럼 multi-view 한번 봐보세요.
오케이.
어떻게 바뀌었나.
음, 바뀌었네요.
이름, 이름
네.
설정한 대로 바뀌었나요?
바뀌고,
네.
네.
네, 그거를 이제 저장하고 싶으시면 다시 로드 데이터 쪽 가보세요. 로드 데이터.
음, 세이브.
그리고 걔, 그 선택을 걔로 예, 다시 하고 세이브를 해주셔야 돼요. 그 위에 있는. 그럼 카피를 이제 USB에 있는 거를 이 장비로 카피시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밑에 밑에 그
그럼 이제 빼도 되네.
예,
load MP1, MP2가 있죠. 아니요, 거기 말고 화면에
화면에.
예, 네,
로드 데이터 우측에 MP1을 다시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로드, 예. 그럼 제가 아까 넣어놓은 게 한 장 들어갔죠?
음,
네.
그 손 모양. 이렇게 12개까지 삽입할 수가 있어요.
예, 네,
세이브 하시면 MP1에 이게 저장이 돼요.
MP, MP1,
네.
그럼 MP1 버튼이 아까 15번 버튼에 할당됐었거든요. 15번 한번 눌러보시, 자, 잠시만요.
응. Shift 누르고,
네.
시프트,
15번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15번.
15번을 누르려면 PGM에서 Shift를 누르시고, Shift
아, PGM, 아,
PGM에서, PGM에서,
우측에 10, 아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
아,
PGM에서.
PGM에서 누르시고 거기 인쇄 위에 예 15 그건 아니고요.
15.
그
네.
네, 그게 나가죠. 그 이미지를 그렇게 저장해서 MP1, 2에다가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 상시 이미지로 쓸 수 있는 개념인 거네요.
응.
네?
상시 이미지로 쓸 수 있는 개념이라고요. 자막기를 통하지 않고.
그렇죠, 그렇, 그렇죠, 그렇죠.
응.